맞다.
너무 사랑해, 이모.
할매 사진 자꾸
I love you so much.
아저씨, 아저씨, 할매 사진 자꾸 찍어가 말라고.
Forever. 사랑하는 사람 사진 찍는 거는 이유가 있습니까? 사랑하니까. 되는 대로 막, 시간 닿는 대로 막, 예. 찍어놔야죠.
모자 이리 좀, 이제 그 사진 찍을 때 이 모자 좀.
예. 개똥도 약에 쓸 때가 있는데 못 놓으면은 사랑하는 사람 사진이야. 찍어 놓으면은.
형님은 모자 이리 그거 해라.
우리 이모하고 이렇게 아시는 분이니까 제가 같이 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이모.
사랑에 푹 빠졌어.
나는 사랑에 한번 빠지면 아무도 못 말린다. 하나님도 못 말린다.
지금 <laughs> 엄청 바쁘거든.
<laughs> 그래. 토요일 날인데 바쁘지.
아, 토요일인데 내가 지금 교회 헌금도
알지? 그래서 저 밑에 동생한테도
교회 헌금도 조금 장만해야 되는데.
토요일이 싶어가지고 바쁘지. 오전엔 통화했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하고 한번 더 해봤지. 그러면 내가 오징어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오히려 내 전화는 받아야지.
그래, 나 전화를 잘 안 받아.